출발, 출발!
잠깐만.
드라이빙 모드 출발했습니다.
오.
네, 레드팀은 적재되어 있던
빈 것 같아.
적재되어, 아, 이게 걸려가지고 안 나온 것 같아요.
아닌가?
뭐야, 야, 잘 되는데?
뭐야? 아, 그래요?
잘 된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막 부수려고 하는 거예요?
자, 블루팀은
25340팀 팀장은 운영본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제발. 오, 됐다, 됐다. 됐다. 아, 씨발.
내려오지 않았어요? 내려와야 되는데.
25340팀 팀장은 운영본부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잠깐, 천천히, 천천히. 뒤로 갔다가. 어, 됐다. 어, 됐다. 놔.
한 번 더, 한 번 더. 밀어넣기, 밀어넣기, 밀어넣기.
세웠어, 두 개 세웠어, 두 개.
좋습니다. 한 번 더 밀어넣기, 밀어넣기, 밀어넣기.
없다, 없다, 없다.
네, 첫 번째 시도 드디어.
오.
세 개 남았어요.
과연, 아.
야, 괜찮아. 20초 남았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레드동맹. 1분 정도 남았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블루동맹 내려놓기. 하나 성공. 좋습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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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개많이 있어.
자, 블루팀.
동준아, 가운데로 가.
아이고.
됐다, 됐다, 됐다. 야,
자, 40초 남았습니다.
죽고 싶어, 죽고 싶어. 주어지지 않아.
아, 잠깐만. 야, 이거 시간 애매한데.
벽에 붙어버렸어요, 그죠?
아,
자, 엔드게임 시작해주세요.
자, 엔드게임 미션.
엔드게임 미션 시작해주세요.
자, 엔드게임 미션 봅시다.
제발, 제발.
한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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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뒤로.
어?
맨 뒤로.
볼때
오.
맨 뒤.
발사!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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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뒤.
자, 레드팀 랜딩 성공했고요.
발사! 10초 남았어요, 10초. 너무 많이 날아가는데. 좋습니다.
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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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
매달렸어요. 좋습니다. 1, 그만 멈춰주세요.